배우 김히어라가 학폭 논란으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김히어라는 강원도 원주 상지여자중학교 출신으로 중학교 재학 시절 일진 모임인 빅상지에 소속되어 있었다고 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당시 일진 모임 빅상지는 갈취와 폭행, 폭언으로 악명이 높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더 글로리에 출연해 주가를 올리고 있는 배우 김히어라가 일진 모임에서 돈을 갈취하고 폭언과 폭행을 했다는 증언이 쏟아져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6일 오후 디스패치의 보도에서 제보자가 김히어라의 담배 심부름을 했으며 또 다른 제보자는 돈을 빼앗기기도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교실절도 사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지여중에서 소문난 사이의 X동생과 Y언니 김히어라. 두 사람의 우정은 2학년 교실 절도 사건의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디스패치는 사건 당사자인 X동생과 통화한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2004년 중학교 3학년 시절 김히어라의 X동생의 증언에 따르면 당시 김히어라의 아버지는 사업에 실패해 부도를 맞았고 빨간 딱지가 붙어 용돈을 받기도 어려운 형편에 Y언니였던 김히어라는 분식집에서 알바를 뛰었다고 전했습니다. X동생은 수업 중 화장실 핑계로 교실을 빠져나왔고 체육 수업으로 비어있는 옆 반 빈 교실을 털었다고 전했습니다. X동생은 돈, 그리고 돈이 되는 것들을 무작정 주워 담았지만 이내 범행이 발각됐었고 교무실로 불려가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교무실에 끌려간 X동생은 절도 사실을 인정했고 범행 동기는 Y언니 김히어라, 즉 언니 엄마 병원비를 마련해주고 싶어서 그랬다고 자백했습니다. 당시 3학년이었던 김히어라 역시 교무실로 호출되었으며 절도를 지시했냐는 추궁에 김히어라는 자신과 전혀 관계없는 일이라고 부인했다고 합니다. X동생은 언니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자진해서 훔친 것이라고 말하며 자술서에 히어라 언니를 금전적으로 돕고 싶어 물건을 훔쳤다고 썼어요. 선생님은 믿지 않았죠. 결국 언니를 호출했고 벌을 받았다 고 전했습니다. 정말 눈물겨운 X언니와 Y동생의 우정이네요. 김히어라는 빅상지 활동을 인정했지만 폭행 가담은 부인한 상황이며 제 존재 자체로 무서웠다. 그 시절을 다시 돌이켜봤습니다. 누구를 때린 적은 없었는데 물론 책임이 없다는 건 아닙니다. 방관자로 살았다. 나를 두둔하고 싶지는 않다라며 해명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진짜 찰떡이던데 생활연기였구나. 양심도 없이 학폭 드라마를 찍었네. 경력직이라고 출연시킨 건가. 연기마다 깡이 장난 아니던데 내공이 장난 아니었네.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경이로운 소문2에 출연해 더글로리 이후 소름 끼치는 악역 연기를 선보인 배우 김히어라. 일진 논란으로 잘나가던 그녀의 행보에도 제동이 걸렸습니다. 쿠팡플레이는 오는 9일 내보내기로 했던 SNL 코리아 시즌4 김히어라 편을 취소하고 결방을 결정했습니다. 2년 만에 뮤지컬에 출연해 화제였던 뮤지컬 프라다의 관계자도 당혹감을 보이고 있으며 비상상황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한 명의 배우가 과거에 발목이 잡힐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